안녕하세요. 금융범죄전담 TF팀입니다. 코스피 K주식과 인수합병을 한다면서 비상장 주식, 비주얼 샤워를 구매 권유 받으셨다면 아래 내용 확인 바랍니다. 해당 주식이 10월에 상장이 확정되었다며 원금까지 보장하며 해당 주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식회사와 판매책의 소재지는 정확하게 파악되고 있지는 않고 있으며 예비심사기업 목록에도 등재되어 있지 않는 기업을 위와 같이 판매를 하는 것으로 보아서 투자의 수익을 안겨줄 의도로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현재 판매행위 이후 연락 두절이 되는 등 정상적인 방법으로 투자금 회수가 어려운 상황이니 이에 법률적인 피해 구제를 원하신다면 010-3244-3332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바랍니다.